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가족 단위로 와서 바닷가에 내려가서 톳도 보고요, 미역도 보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제 만지도는 바다 생태 자원이 살아있는, 생명력이 살아있는 섬, 이런 섬으로서 여러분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와서 제가 만지도의 매력에 더 빠지게 된 거는 섬이 아름답지만 바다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따개비, 그 다음에 톳, 미역, 다시마, 그 다음에 그 돌멍게, 이런 것들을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예전 같으면은 아름다운 풍광, 그 다음에 깨끗한 섬, 먹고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재미에 빠져 있었다면, 최근에는 바다 생물 자원, 생태계에 대해서 보다 가까이 다가서고 있는데요. 너무 볼 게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만지도에 오시면 작은 것 하나라도 여러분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참 초록과 연두가 주는 의미가 이렇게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바다가 주는 행복에다가 바다 생물이 주는 행복을 더하니까 기쁨 2배, 4배가 되는 것 같아요. 환상적입니다. 많은 분들은 저 출렁다리 건너기가 급급하거든요. 그런데 출렁다리 밑에 이렇게 숨어 있는 명소가 있다는 것, 여러분 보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초록과 연두가 주는 그런 싱그러움, 와, 정말 가슴이 막 설레요. 살아있는 느낌, 젊음, 새싹, 그런 느낌이 온전히 느껴집니다. 와, 정말 이게 파래, 미역, 톳, 따개비, 정말 이런 새싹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그런 현장을 직접 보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좋다. 네, 여기가 어디냐고요? 네, 통영 만지도 출렁다리 아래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보이세요? 정말 아름답죠? 통영 만지도의 묘미는 어디에나 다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을 어떻게 볼 것이냐에 따라서 내 마음의 행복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은 이 위에 있는 출렁다리만 보고 가지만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살아있는 바다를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뿌듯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머물러 있는 세상을 본다면 그게 바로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닐까요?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화이팅! 구경 잘하고 하시는 거예요?
네.
야, 멋진 선장님이랑 기분 좋다.
네, 진짜 멋지세요.
옛날에는 왔을 때 없었었거든. 안 계셨는데 지금 계시네요.
최고시네요.
네,
너무 즐겁게 만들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발견.
고맙습니다.